금리형 ETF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야 그러면 예금하는 게 더 낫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자, 예금은 만기가 돼야지 이자를 주는 거지 매월 지급식으로 주지는 않습니다. 안정적인 예금에 넣어두면서 매월 배당 혹은 이자 수입을 창출하고자 한다면 이때 선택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금리형 ETF다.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첫 번째 케이스는 나는 안정형인데 그래도 배당을 받고 싶다. 그래서 저는요 원금 손실이 정말 정말 싫어요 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이 한번 선택해 볼 수 있는 종목 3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범곤의 연금수업 곤쌤 김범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월배당 ETF 뭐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뭐 안정형, 고배당, 배당 성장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오는데 도대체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그리고 안정형과 관련된 월배당 ETF 종목과 고배당 그리고 배당 성장과 관련된 종목들 일정 부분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내가 실제로 한 1억 원 매수했었을 때 어느 정도 예상 분배금, 즉 배당을 받을 수 있는지도 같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공부합시다. 월배당 ETF의 기초자산은 도대체 무엇이 있는지는 알고서 그래도 내가 배당 포트폴리오는 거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 도대체 어떻게 구성하냐? 뭐 자산군을 일단 먼저 선택하셔야 되겠고요. 자산군은 뭐 주식, 채권, 그리고 월배당 ETF들 중에서 자산 배분형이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자산 배분형 주식과 채권이 혼합되어져 있는 형태를 보통 자산 배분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리츠는 이제 부동산 투자회사에 투자해서 발생되는 이익을 분배금으로 지급하는 형태고요. 사실 뭐 고배당 측에서는 사실 리츠도 배당을 많이 주는 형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도 이제 최근에 월배당으로 받을 수 있도록 커버드콜 ETF가 상장되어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자산군들이 있고요. 최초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는 자산군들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건 나는 채권을 넣을지 말지, 넣는다라고 하면 국내 채권을 넣을지 미국 채권을 넣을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선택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투자 비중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나는 국내 주식에 뭐 한 40%, 뭐 해외 주식에 뭐 40% 이런 식으로 각각의 비중을 조금 결정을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세부적으로 기초자산으로 들어오게 되면 사실상 기초자산마다의 각각 ETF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뭐 다양한 종목들을 다 찾아서 얘는 또 성장이고 얘는 고배당이고 얘는 커버드콜이고 사실 좀 어렵잖아요. 어려운 부분들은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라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드릴 필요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의 경우도 뭐 성장 고배당 커버드콜이 있고요. 해외 주식의 경우도 성장 중심, 성장 배당, 커버드콜, 뭐 대만테크 관련된 뭐 해외 주식 관련된 ETF 종목도 있습니다.
자, 채권의 경우는 국내 채권은 국채, 회사채, 만기 매칭 채권. 만기 매칭 채권은 ETF는 원래 채권의 만기가 없는데 특이하게도 만기 매칭 채권 ETF의 경우는 만기가 존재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미국 채권의 경우는 국채, 회사채, 그리고 투기 종목, 하이 일드 채권, 그리고 커버드 콜 종목들이 있고요. 그리고 자산 배분형은 좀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 뭐 글로벌 인컴도 있고요. 그다음에 고배당과 채권이 섞여 있거나 아니면 미국 주식과 채권, 그리고 국내 주식과 채권이 이렇게 다양하게 혼합된 형태로 운용이 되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츠의 경우는 뭐 국내 리츠, 그다음에 해외 리츠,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많은 분들 선택하시는 국내 대표적인 리츠 상품이고요. 그리고 미국의 대표적인 리츠 상품인 리얼티 인컴도 혼합되어져 있는 혼합 형태의 리츠 종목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의 경우는 커버드콜을 통해서 일정 부분 또 배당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다양한 기초자산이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비중이 결정되면 세부적으로 기초자산을 선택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소거법 있죠. 나는 이 종목은 마음에 안 들어 이러면 지워버리셔야 돼요. 지우고 나서 따로 빼놓고요. 관심 있는 종목들의 리스트를 구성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종목 선택하게 되면 종목마다의 비중을 결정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해외 주식에 뭐 한 30% 정도 반영하기로 했고 해외 주식의 기초자산을 3개, 종목 3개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아, 이 귀찮아 그냥 동일 비중으로 투자할래 이러면 각각 10%씩 맞춰서 매수하게 되면 해외 주식의 30% 비중을 배정한 것을 3개의 종목에 각각 10%의 비중으로 반영하는 형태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내가 각각의 10%씩 투자했었을 때 그 해외 주식에서 기대할 수 있는 분배금 수준은 얼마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하게 되면요, 최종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종목 비중 결정하시고요. 이제 뭐 분배율이 어느 정도 발생될지에 대한 계산이 끝냈으면 실제로 실행을 통해서 다음 달부터 배당 수입을 창출하는 그러한 형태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첫 번째 케이스는 나는 안정형인데 그래도 배당을 받고 싶다. 그래서 저는요 원금 손실이 정말 정말 싫어요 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이 한번 선택해 볼 수 있는 종목 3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금리형 ETF라고 하는 것은 그냥 금리형, 뭐 CD금리, 양도성 예금 증서금리 뭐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그냥 단기 자금을 운용하는 금융상품이다. 따라서 단기 자금을 운용하는 금융상품들의 특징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아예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1위라고 되어져 있는 것은 뭐 6월달 기준에 분배율이 높은 종목의 순위를 그냥 가져온 겁니다. 자, 종목 보시게 되면 타이거 CD금리 플러스 액티브 합성 종목, 현재 기준 가격이 1주당 100만 원이 넘어갑니다.
한 주 살려면 최소 100만 원은 있어야 되고요. 자, 분배금은 2,600원 줬네요. 그래서 분배율 계산하면 2,600원을 기준가격으로 나눴더니 0.26%. 자, 그러면 월 기준으로 0.26% 정도가 지급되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1억 원을 매수하시게 되면요. 이때는 1,995주 정도. 아, 이거는 그 밑에 있는 종목에 대한 것들은요. 여러분들 그 2위를 차지한 종목의 자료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2위 종목이 솔 CD금리 머니마켓 액티브 종목인데 해당 종목의 현재 가격이 50,125원이에요. 그래서 1억 원을 가지고 50,125원을 매수를 하시게 되면 보유하게 되는 주식수는 1,995주 정도를 가지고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1주당 분배금이 125원이니까 한번 곱해 보시게 되면 1억 원 기준으로 월 예상 분배금은 24만 9천 원이 되는 구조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3위를 차지한 종목은 뭐 코덱스 CD금리 플러스 액티브 합성 종목이고요. 해당 종목도 1주당 가격은 일단 100만 원은 넘어가고 있고 분배금 수준은 2,119원. 그리고 분배율은 0.21%로 좀 낮은 편인데, 자, 그러면 자, 월 분배율이 0.26%면 단순히 12 한번 곱해보세요. 12를 곱하게 되면 약 한 3%가 되지 않은 형태에서 연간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근데 이러한 금리형 ETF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야, 그러면 예금하는 게 더 낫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자, 예금은 만기가 돼야지 이자를 주는 거지 매월 지급식으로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냥 안정적인 예금에 넣어두면서 매월 뭐 배당 혹은 이자 수입을 창출하고자 한다면 이때 선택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금리형 ETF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매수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당연히 모두 늘어난다. 월 분배금 수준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2억 원일 때는 한 49만 원, 3억 원을 매수하면 74만 원, 4억 원을 매수하게 되면 99만 원 정도의 매월 예상 분배금을 창출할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금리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금리가 계속적으로 낮아지는 추세에 있어서는 해당 종목의 월 배상 분배금도 계속적으로 낮아지게 되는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익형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나는요, 자, 배당도 많이 받고 싶고 그 다음에 수익도 많이 창출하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러한 종목들은 사실 고배당 ETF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에 상장되어져 있는 국내 고배당 ETF는 뭐 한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7개 종목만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1위를 차지한 종목이 코덱스 고배당. 일단은 기준 가격은 자, 12,730원이고 분배금 58원 지급해서 분배율은 0.46%고요. 자, 그리고 직전 1개월 토탈 리턴 수익률 보시게 되면 자, 10.76%, 사실 되게 수익이 좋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아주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바로 고배당과 관련된 종목들이 편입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지한 종목은 뭐 타임폴리오, 코리아 플러스 배당 ETF 종목이고요. 현재 기준가격 16,605원이고요. 분배금 68원으로서 분배율은 0.41% 정도. 그리고 직전 1개월 기준의 토탈 리턴 수익률은 무려 22.22%로 엄청나게 올라 있습니다. 자, 그리고 3위를 차지한 종목은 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종목, 해당 종목의 분배율은 0.39%, 4위 종목도 0.37, 5위 종목도 0.37, 6위 종목은 0.16, 7위 종목은 0.28%. 순위가 조금 바뀌었네요. 자, 아무튼 자, 여러 가지 분배율을 좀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4에서 한 5% 정도의 분배율을 현재 지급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고배당 상품들의 현재 주식 이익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근데 중요한 것은 현재 기준으로도 좋았는데 또 직전 1년 기준으로 보면 사실 그렇게 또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가 변동에 따라서 어느 시점에는 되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식는 그러한 구간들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나는 일정 부분 배당도 많이 받으면서 어느 특정 구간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주가 이익까지 조금 창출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선택해 볼 만한 게 바로 국내 고배당 ETF들을 한번 선택해서 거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자, 1위를 차지한 종목을 1억 원 매수하게 되면 매수 가격은 12,730원, 이때 보유한 주식수는 7,855주고요. 1주당 분배금 58원 지급받게 되면 월 예상 분배금은 45만 5천 원 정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2억 원을 매수하게 되면 91만 원, 3억 원을 매수하게 되면 130만 원, 4억 원을 매수하게 되면 182만 원. 다만 중요한 건 매수 금액들은요, 얘네들은 금리형 ETF가 아니기 때문에 원금 손실 가능성들도 존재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익이 많이 나게 되면 실질적으로 매수 금액에 대한 평가 금액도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구조도 되고 있고요. 반대로 시장이 좋지 않게 되면 손실도 발생될 수 있다. 다만 가격을 계속적으로 신경 쓸 거면 여러분들 사실 원금 손실 가능성 없는 쪽에다가 투자를 해주시는 게 심리적으로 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고배당 ETF들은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을 창출할 목적으로 투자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꼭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는 배당 성장, 뭐 대표적으로 한국형 슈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배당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요, 꾸준히 배당이 증가하면 좋겠어요라는 그러한 니즈에 약간 좀 부합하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한국형 슈드의 종목에는 현재 6개 종목이 상장되어 거래되고 있고요. 자, 슈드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 상장되어져 있는 ETF ticker입니다. SCHD가 있고요. 여기 안에는 100개의 종목들이 편입되어져 있는데, 편입되는 그 조건 자체가 지속적으로 배당 성장을 쭉 유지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들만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배당을 늘려온 기업들이 편입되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배당금이 계속적으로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기대 하에서 운용을 하면서, 그리고 일정 부분 안정성을 좀 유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장기로 투자했었을 때는 주가 이익에 대한 부분들도 반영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먼저 1위를 차지한 종목 타임폴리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액티브. 자, 원래는 기본적인 뭐 슈드였는데 액티브가 붙은 종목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액티브가 붙었다라는 것은 조금 더 공격적인 운용을 통해서 주가 이익과 분배금 수준을 조금 더 높게 창출할 목적으로 만든 상품입니다. 자, 따라서 상장된 지는 채 얼마 되지 않았으나 뭐 6월달 기준으로 분배금이 지급됐는데 분배금 수준이 좀 상당히 좀 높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은 보통 0.38%, 뭐 보통 한 연간 한 3에서 4%를 목적으로 운용이 되고 있는데, 현재 1위 차지한 종목은 뭐 이번 달 기준으로 분배율은 0.5%로 상당히 조금 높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직전 1개월 기준의 토탈 리턴 수익률도 가장 높았습니다. 자, 그리고 2위를 차지한 종목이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자, 기준 가격이 11,760원 45원 지급돼서 0.38%, 3위를 차지한 종목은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4위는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5위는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6위는 뒤에 뭐가 붙어 있냐면 H가 붙어 있습니다. 환헤지 상품이다. 근데 환헤지 상품이 좀 상대적으로 좀 분배율이 좀 낮네요. 자, 그래서 같은 뭐 슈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여러 종목들을 한꺼번에 다 매수하실 필요는 없겠고요. 각각의 종목들 들어가셔서 일단 살펴볼 것은 거래량이 활발한지, 그리고 시가총액은 높은지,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살펴보면서 매수 의사결정을 내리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슈드 중에서도 1위 하고 있는 종목을 1억 원을 매수했었을 경우에는 매수 가격 9,965원 중에 주식수는 한 1만 주 이상 매수 가능하게 되고요. 1주당 분배금 50원이니까 월 예상 분배금은 한 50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자, 2억 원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100만 원, 3억 원 투자하면 150만 원, 4억 원을 투자하면 200만 원 정도의 월 분배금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은 해볼 수는 있으나, 중요한 것은 얘도 계속적인 가격 변화는 일어날 것이다 라는 점은 꼭 알고서 선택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월급처럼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꿈꾸고 계십니다. 시장이 오르던 시장이 내리던 매달 예측 가능한 돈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정말 든든한 일이죠. 그리고 시장 환경이 좋아지면 커버드콜, 월배당 ETF 등 다양한 ETF 상품들이 계속적으로 상장되고 좀 거래되고 있고요. 사실 어떠한 종목을 선택해서 내가 투자를 해야 될지 선택이 상당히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ETF 종목을 좀 골라야 되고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또 구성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시장 상황에 맞는 종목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고요. 세금을 최소화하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실행하고 관리할 수 있는 나만의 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단 하루의 특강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루 완성 배당 포트폴리오 수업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 강의는 단순히 좋은 ETF를 찍어주는 강의보다는요, 여러분들의 수익과 절세 그리고 관리가 맞물려 돌아가는 원리와 그리고 직접 실행할 수 있는 실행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단 3시간의 수업으로 여러분들의 배당 포트폴리오를 위한 학습, 그리고 1시간의 실습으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위한 실천을 포함하며, 이번 수업에서 여러분들은 이 포트폴리오를 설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툴과 그리고 100개 이상의 핵심 ETF를 분석한 종목 가이드를 평생 소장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론에서 그치는 것은 아니고요. 당장 내일부터 여러분의 계좌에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관리 시스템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저와 함께 단 하루만 투자해서 평생 월급처럼 들어오는 나만의 현금 파이프라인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면 한정기간 동안은 그래도 한 20% 정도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저와 직접 소통하면서 포트폴리오 실습까지 할 수 있는 오프라인 좌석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트폴리오 만들기에서 현재 알려드린 안정, 고배당, 배당 성장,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잘 모르면 그냥 섞는 게 가장 좋다, 항상 말씀드렸는데, 한번 혼합했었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까지의 월 분배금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금리형의 경우는 뭐 타이거 CD 금리 플러스 액티브 해당 종목을 한 20% 정도 비중을 반영을 한 것으로 가정했고요. 자, 그리고 고배당의 경우는 코덱스 고배당 그냥 한 40% 정도 비중을, 자, 배당 성장은 타임폴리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액티브 종목의 40% 비중을 반영해서 전체 투자 비중은 100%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포트폴리오 분배율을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금리형의 경우는 0.26%를 기대할 수 있고, 고배당의 경우는 0.46%, 배당 성장의 경우는 0.5%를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포트폴리오의 목표 분배율을 월 기준으로 계산한 겁니다. 계산했더니 0.436% 정도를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요, 매수 금액 1억 원 기준으로 월 예상 분배금은요, 한 43만 6천 원 정도, 2억 원 기준으로 87만 원, 3억 원 기준으로 130만 원, 4억 원 기준으로는 174만 원. 자, 근데 해당 종목들의 뭐 예상 분배금은요, 뭐 시간에 따라서는 항상 일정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편입되어져 있는 종목들의 가격은 계속적으로 바뀔 수 있고, 그리고 일정 부분 안전자산, 즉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종목의 한 20% 정도 비중이 반영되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 조금 보수적인 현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는 아예 그냥 조금 더 보수적인 형태로 운영하고자 한다면 이때는 금리형 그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 편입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한 대략적으로 1개월 동안에 지급받을 매월 배당 수준을 가지고 각각의 비중을 결정하게 되면 뭘 만들어낼 수 있다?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내면서 여러분들 목적에 맞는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혹은 여러 가지 뭐 성장, 뭐 고배당, 그 다음에 안정 여러 가지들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다 혼합하는 게 좋습니다. 항상 뭐 분배금을 많이 받는다라고 해서 좋을 수는 있지만 시장이 좋을 때는 상대적인 박탈감들을 대부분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는 적정 선에서의 기초자산을 다양하게 혼합된 형태로 운용하는 게 장기적으로 투자했었을 때 더 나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의 평생 가는 연금선생님 곤쌤이었습니다.